자, 제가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 바로 다양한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추가가 된 게리모드를 또 해보려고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타이탄맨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배틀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니까 이게 팬들이 만든 fan-made 창작 타이탄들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일단 게리모드에서 예전 버전 타이탄 TV맨 딱 소환을 해보면은 이 친구, 그쵸, 이 친구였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빛으로 능력을 쓸 수는 있었지만 뒤에 이렇게 부품 같은 것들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버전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다 딱 소환을 해보면은, 그렇지. 야, 보세요 여러분들, 뒤에 지금 부품이 달려있죠, 그쵸? 와, 이걸로 최근에 싸웠었잖아, 타이탄 TV맨이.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이 무기들로 병기들과 싸울 때 와, 멋있었는데 게리모드에서 보니까 굉장히 반갑네요. 와, 어떻게 배틀할지 너무 궁금한데, 그렇다면 바로 배틀을 해볼 상대방 병기들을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 선글라스를 끼고 그 뒤에 막 이렇게 집게 같은 거 달려있는 새로운 친구, 자, 여기다 딱 소환을 하면은, 그렇지. 와우, 야, 멋있어. 아, 이 친구도 멋있는 것 같은데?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가지고 빛을 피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긴 팔이 있기 때문에 야, 공격하기도 좀 유리할 것 같은데, 여기다가 한 친구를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그래도 타이탄이기 때문에 한 친구를 여기다가 더 딱 뽑아주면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선글라스를 낀 작은 병기들까지 여기다가 톡 착, 칙, 톡 이렇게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병기가 아니라 선글라스를 꼈기 때문에 야, 이거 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 싸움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파이트! 자, 그렇지. 자, 바로 이거 타이탄 TV맨 기술 들어가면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이거 버틴 건가 이거? 진짜 그건 건가 이거? 하지만 아, 강합니다. 강해요. 아, 이거 근접 공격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일반 병기들은 녹았고, 아, 이거 마지막 병기까지. 야, 역시 타이탄 TV맨. 자, 그리고 타이탄 TV맨 봤으니 업그레이드가 된 타이탄 TV맨도 봐야겠죠, 그쵸? 일단 여기다 딱 소환을 해주면은, 야, 그렇지, 이거지. 바로 스피커맨과 타이탄 TV맨이 합쳐진, 마찬가지로 굉장히 멋있는 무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깨에 스피커가 있죠, 그쵸? 와, 근데 이 스피커 헬리콥터가 어깨에 있어가지고 진짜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스피커, 중앙에 있는 스피커가 이 빛을 조금 이렇게 증폭시키는 것 같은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선글라스 병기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아까보다 더 많이 준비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선글라스를 끼고 로켓을 날리는 그 친구들도 데리고 왔어요. 와, 아니 이 친구 <laughs> 이 친구도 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 과연 이 배틀은 어떻게 될 것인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파이트! 자, 그렇지, 이거지. 역시, 와, 아니 뭐야, 와, 역시 업그레이드된 타이탄 TV맨. 아, 이거 빛으로 그냥 몇 마리 지금 다 보내버렸죠, 그쵸? 자, 그러면서 남은 우리 병기들까지. 오케이. 야, 이게 게리모드에서도 업그레이드된 이 타이탄 TV맨의 강력함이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소개드릴 타이탄들은 정식이 아니라 팬들이 만든 fan-made 창작 타이탄 가거든요. 첫 번째로는 신호등 타이탄인 것 같은데, 여기다가 한번 딱 소환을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와, <laughs> 잠깐만, 야, 뒤에가 진짜 신호등으로 돼 있네. 아니 근데 이게 그거 같거든요. 타이탄 스피커맨이랑 뭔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오, 근데 잘 만들었다. 뭔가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 이게 딱 변기들이 와가지고 지나가려고 하면은 멈춰, 못 가, 지금 빨간불이야 하면서 그 제재할 것 같은데, 타이탄 스피커맨을 옆에 한번 딱 소환을 해보면은 그렇지. 야, 뭔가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든든하고 둘 다. 오, 대박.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팀에 그래도 업그레이드된 G맨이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만만치가 않거든요. 과연 어떤 친구들이 어떻게 이길 것인지. 3, 2, 1 배틀 시작. 자, 잠깐만, 이거 레이저. 와, 뭐야. 와, 두 명이서 같이 날리는 거 너무 멋있고요. 잠시만, 이거 지금 변기 친구들이 앞에서 나와줘가지고 몸을, 이거 그렇지, 둘이 같이 행동하는 거 너무 멋있다. 근데 와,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된 G맨밖에 안 남았는데, 역시 근데 업그레이드된 G맨이 뒤로 가는 무빙이, 잠깐만. 와, 뒤로 가는 무빙 때문에 붙지 못하고, 예, 어디야? 와, 이거 게리모드에서 업그레이드된 G맨이 뒤로 빠지는 무빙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강합니다. 강해요. 자, 신호등 타이탄맨에 이어서 또 불러볼 신기한 타이탄은요, 바로 프로젝트 타이탄 이렇게 불리는 것 같은데, 여기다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그렇지, 야, 이런 식으로. 진짜 프로젝터를 닮았네. 지금 머리에도 프로젝트가 달려있고 어깨에도 프로젝트가 달려있거든요. 와, 아니, 잠시만. 아니, 근데 뭐야 이거 무기? 와, 대박. 아니, 무기가 달려있어. 아니 그리고 팔 근육 뭐야? 팔 근육이 저처럼 굉장히 두꺼운데, 예. 어쨌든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봤더니, 뒤에는 좀 평범하게 생겼네. 이렇게 프로젝트가 몸에 연결되어 있구나. 야, 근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거 창작된 거지만 뭔가 좀 굉장히 나올 법하거든요. 근데 뭔가 여기다가 이 친구들 같이 있으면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뭔가 좀 힘캐들의 집합 같아, 힘캐들. 야, 보기만 해도 든든한데 과연 이 프로젝트 타이탄은 어떻게 싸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틀 시작합니다. 지금 상대방 팀에 업그레이드된 줌이 있어가지고 이거 만만치가 않거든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3, 2, 1 파이트! 자, 배틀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일단 붙어야 돼요. 일단 붙는 게 중요한데, 자, 과연 앞에 있는 이 친구를 얼마나 빨리, 뭐야? 와, 잠깐만, 앞에 지금 카메라맨들, 그래도 빨리 잡았어. 일단 붙기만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와, 근데 G맨이 뒤로 못 도망가요 지금. 각을 비틀어가지고, 와, 이거는 G맨이 너무 똑똑한데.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된 우리 타이탄맨이 도와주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과연 똑똑하게 뒤로 무빙 치는 저 업그레이드된 G맨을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자, 갑니다. 3, 2, 1, 파이트! 자, 시작이 됐는데, 와, 멈추게 했어. 뭐야, 그냥 와, 아니 타이탄 TV, 아니 업그레이드 타이탄 TV 엄청 강한데 이거? 아니 빛만 쏴주면은 멈춘 다음에 그냥 프로젝트맨이 가가지고 어떻게 할 줄 알았는데, 아니 그 빛이 그냥 가버렸네. 와, 강하네, 강해. 자, 그 다음으로 불러볼 신기한 창작 타이탄은요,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TV맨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한번 불러볼게요. 여기다 딱 소환을 해버리면은, 그렇지. 아니 뭐야 이거? 와, 대박. 야, 지금 이게 TV인지 모니터인지 하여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있고, 360도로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가운데에는 노란 불빛이 있고 또 양손에도 지금 노란 불빛이 있거든요. 아니 뭐야 이거. 와, 대박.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뒤를 한번 딱 보면은 허리 쪽에 뭔가 좀 가시 같은 게 있고 멜빵을 차고 있고요. 아, 근데 딱 봐도 뭔가 좀 포스가 있게 생겼거든요. TV 모니터가 한 개만 있어도 굉장히 강력한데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와, 셀 수가 없습니다. 셀 수가 없어요. 일단 이 친구 어떻게 배틀하는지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으로 그 신호등 타이탄 이 친구 한번 꺼내보자. 이 친구랑도 배틀을 시킬 수 있거든요. 와, 근데 잠시만, 하늘에 떠 있어서 그런지 뭔가 좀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 크기 좀 비교해볼까 일단? 여기다가 타이탄 TV맨을 딱 소환을 해보면은 와, 뭐야, 아이 공중에 떠 있어서 그런지 엄청 커 보이네 이 친구가. 그리고 타이탄 카메라맨까지 한번 딱 소환을 해보면은 그렇지. 와, 아니 근데 멋있다. <laughs> 멋있는데요 뭔가? 아니 잠시만, 나중에 타이탄들 이렇게 많이 나면 와 대박. 아, 진짜 멋있겠는데 그때는 진짜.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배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아까 신호등 대신에 프로젝터 타이탄으로 지금 바꿨거든요. 프로젝터 타이탄 입장에서는 빨리 붙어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3, 2, 1, 파이트. 자, 뭐야? 와, 마법 같은 걸 날리네. 자, 마법 같은 걸 날리면서 와, 잠깐만, 대박. 훨씬 더 강한 빛을 지금 쐈는데 그 순간 멈췄어요. 아, 그러면서 지금 마무리로 펀치를, 와, 마법도 날리고, 잠깐만, 그 멈추게도 만든 다음에 와, 펀치도 강해? 야, 생긴 것처럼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게리모드에서 창작이 된 것 같아요. 오케이, 너무 멋있고 따봉. 그런데 말입니다, 이 친구보다 훨씬 더 강한 친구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누구냐? 바로 It's me 쉐탄. 아, 이 쉐탄보다 강한 건 없습니다. 왜냐? 저한테는 바로 이 도어즈 십자가가 있거든요. 아, 이것만큼 강력한 게 없습니다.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어요. 자, 여기 와가지고 3, 2, 1, 잘 가랑. 그렇지. 자, 지금 십자가가 써지고 있는데 야, 한 방에 보내버리는 모습 이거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왼쪽이 정식 타이탄들, 그리고 오른편이 fan-made로 창작이 된 그런 타이탄들인데 지금 같이 배틀을 해봤죠, 그쵸? 야, 근데 팬분들도 진짜 신기하고 멋지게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또 어떤 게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에 또 업데이트가 됐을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